안녕하십니까, 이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정규 시즌이 드디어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그래서 간단하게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정규 시즌 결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전히 저희 개인의 소회를 말씀드리는 영상이고, 저희 개인 기준에서 최고의 경기와 최악의 경기, 그리고 기억에 남는 선수, 이런 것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정규 시즌 한정해서 올 시즌 최고의 팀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애틀랜타요.
애틀랜타요?
저는 친틀이니까요.
<laughs> 이거는 매기는 거 아닙니까?
애틀랜타 아닙니까? 예?
이거 완전 매기는 건데?
무려 10연승을 달성했는데.
10연승은 다른 팀도 많이 했어요.
<laughs> 저는 밀워키입니다.
<laughs>
다른 팀들은 뭐 다저스, 양키스, 필리스 이런 팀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좋은 성적이 예상됐던 상황이었는데, 밀워키는 전력 누수가 심했기 때문에 올해 포스트 시즌 장담을 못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단과 코치, 현장 프런트가 똘똘 뭉쳐가지고 지금의 성적을 만들어낸 부분, 그런 부분에 높은 점수를 줘서 최고의 팀은 밀워키가 아닌가 싶고요.
저도 많은 팀을 생각해봤어요. 토론토도 기대 이상으로 잘했고 밀워키도 잘했는데,
형은 필라델피아지. 애틀랜타를 높이 평가하기 위해서는 최고의 팀이 필리스가 돼야, 아 그래도 애틀랜타가 최고의 팀에 밀렸다 이렇게. 아 최고의 팀 마이애미 아닙니까?
마이애미는 아니죠.
<laughs>
애틀랜타보다 위에 있으니까. 사실 뭐 애틀랜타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최고의 팀은 많습니다만 <laughs> 그 중에서도 한 팀 뽑으라면 필라델피아 뽑겠습니다.
아니 최고의 팀이 한 24팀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치?
예, 필라델피아가 이 정도로 잘할 줄은 생각을 못했고, 다른 것보다 오프 시즌에 트레이드로 데려온 헤수스 러사르도, 그리고 트레이드 마감 시한에 트레이드로 영입을 한 해리슨 베이더, 그리고 요한 두란, 이런 선수들이 잘했잖아요.
예. 컸죠. 네.
그렇게 적재적소에 좋은 무브를 통해서 선수단을 보강을 하면서 결국에는 지구 우승까지 차지한 점을 상당히 높게 평가를 해서 필라델피아를 최고의 팀으로 뽑았습니다.
그 밖에 최고의 팀은 있나요? 역시나 뭐 클리블랜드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예.
클리브랜드도 막판에 치고 올라오는 모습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뭐 저는 토론토도 기대 이상으로 상당히 잘한 것 같아가지고 최고의 팀 중 한 팀이라고 뽑고 싶어요.
그렇게 수비로 일랜다를 표방을 하더니 일단 수비에서 지키는 야구가 이루어졌고, 길게 주는 못했지만.
<laughs> 그래도 조지 스프링어 같은 선수도 잘했으니까 최악의 팀 한번 뽑아볼까요?
그렇죠. 예.
저는 애틀랜타 뽑겠습니다.
내가 패기 전에 <laughs>
<laughs> 빨리 얘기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뭔가 되게 빠르게 딱 정리하는 느낌이었어요.
더 늦어지면 바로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예.
애틀랜타가 부상도 많긴 했지만 초반에 7연패로 시작을 했고, 거기다가 약물 징계 터졌고 계속해서 밀리는 모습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워싱턴 바로 위에 위치를 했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아무리 못해도 5할 승률 이상과 함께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좀 보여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너무 무기력하게 떨어지고 말았고, 사실 부상이 많았던 거는 다저스도 마찬가지였거든요.
다행이지, 그래도.
근데 애틀랜타는 그 부상 공백을 전혀 메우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추락을 하다 보니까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줘서 애틀랜타를 뽑겠습니다.
다저스랑은 아예 급이 다른 팀이었었고요. 그래도 뭐 콜로라도와 워싱턴보다는 잘했다는 부분에서 저는 최악의 팀은 아닙니다.
그 팀보다는 당연히 잘해야죠.
제 최악의 팀은 볼티모어입니다. 볼티모어도 마운드 전력을 다듬는데 소홀하다는 평가가 있었고, 엘리아스 단장과 관련해서 본인이 면피를 하기 위해서 전력 보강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 수뇌부들은 지원을 할 용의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루머가 또 흘러나왔었고, 선수단이 정리가 안 되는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시즌을 치르다 보니까 마감 시간까지 성적 회복을 못했고 결국에는 셀러로 나오게 됐었죠. 셀러로 선언을 한 뒤에도 딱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부분에서 볼티모어가 가장 아쉬운 팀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의미에서 또 아쉬운 팀은 피츠버그였어요. 피츠버그는 못한 것도 못한 건데 팀의 방향성을 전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아쉬운 팀으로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개인적으로 아쉬운 팀은 레인저스입니다. 텍사스도 올해 도전할 수 있는 상황이었었고, 물론 시애틀이 전력 보강에 충실하면서 지구 우승을 달성을 했지만 휴스턴이 이전 같지 않다는 건 다들 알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텍사스도 보치 감독의 마지막 시즌이었기 때문에 좀 더 전력을 정비를 해서 공격적으로 임했어야 되는데 그런 무브가 안 나왔어요. 그런 모습들이 안 나왔다는 부분에서 레인저스도 아쉽게 보치 감독의 마지막 시즌을 허비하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그러면 기억에 남는 선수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라이 화이트입니다.
<laughs> 이게 진짜 개인적으로, 기록이고 나발이고, 그러니까 이 시즌에 의미가 있고 없고는 아무 중요하지 않네요.
<laughs> 네, 개인적으로. 아, 그런 건 상관없어요. 아, 물론 오타니 이런 선수 당연히 기억에 남죠. 뭐 잘하는 선수도 당연히 기억에 남는데 그런 선수 차치하고 제 머릿속에 남는 선수는 일라이 화이트예요.
네. 빼놓을 수 없지 뭐.
5월에 진짜 엄청난 주루 플레이로 충격을 안겨줬죠.
네.
그것도 제가 중계했거든요.
이희영 위원이 욕을 평소에 안 합니다. 욕을 평소에 안 하는데 그냥 육두 문자가 <laughs> 올해 가장 많이 나왔다.
아,
그러니까 내가 형을 알면서부터 들었던 그 육두 문자를 다 합친 날이 그날이었어요.
진짜 아직도 기억에 생생해요, 그 플레이. 와.
<laughs> 저는 다른 의미로 이번 시즌에 크게 step up을 했던 선수인데 페르도모입니다.
음. 음.
그래서 디백스 페르도모를 눈여겨보고 있었고, 제 또 판타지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이 선수가 컨택만 조금 잘 될 줄 알았는데 펀치력이 올해 좋아지면서 홈런도 그렇고 타점도 많이 쌓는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수비도 잘하는 선수인데 공수주가 전부 다 잘 이루어지다 보니까 디백스에서 가장 높은 승리 기여도를 기록했던 선수가 코빈 캐롤, 케텔 마르테 아니었습니다.
음.
페르도모였어요.
음.
그만큼 애리조나의 확실한 상수로 거듭났다는 부분에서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저는 뭐 판타지 때문에 한번 또 말씀드리면 닉 커츠입니다.
아, 그치.
네, 애슬레틱스의 이제 강력한 신인왕 후보죠. 닉 커츠가 올 시즌 보여준 활약 덕분에 그래도 판타지에서 5할 승률 <laughs> 간단하게 버틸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한 명 이제 투수를 꼽으면 크리스토퍼 산체스입니다. 필라델피아가 잭 윌러가 시즌 이탈을 했었고, 사실 에런 놀라도 왔다 갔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마지막 등판 때는 좋은 모습 보여줬지만 그런 와중에 선발진의 중심을 잡아준 선수가 산체스였어요. 산체스가 만약에 지난해와 다르게 활약이 좋지 않았더라면 필리스는 앞서 이희영 위원이 얘기했던 것처럼 최고의 팀으로 불릴 수가 없었을 텐데 산체스가 에이스 역할을 잘해준 덕분에 최고의 팀으로 군림할 수 있어서 뽑아왔습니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올 시즌 많은 중계를 했는데 100게임 넘게 했죠.
우리 중계 몇 개 했지? 한 100개 넘게 했잖아.
예. 그 중에서도 최고의 경기 중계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희영 의원은 워낙 대기록과 밀접한 분이다 보니까 기억에 남는 중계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되게 소소해요. 김혜성 선수 첫 홈런을 제가 중계를 했었는데, 근데 김혜성 선수의 첫 홈런도 사실 김혜성이 다저스타디움에 홈런을 쳤던 것보다 옆에 한장이가 다저스타디움에 혜성이 쏟아진다 이런 거 했잖아요.
아, 예. 전혀 소소하지 않은데요? 아. <laughs>
그게 요즘에 예고로 계속 나오잖아요.
아, 그렇지.
내가 그 옆에 들었잖아. 그거 기억이 안 나, 사실.
<laughs>
<laughs> 또 코리안 리그하고 제가 인연이 좋은 활약을 못 보여줬었는데 그런 끈을 끊어준 홈런이어가지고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그 뒤에 뭐 김하성 선수가 애틀랜타 가서 친 홈런도 있었고, 그래도 올해는 한국인 선수가 이창섭 위원 중계할 때 좋은 활약을 해줬어요.
그쵸, 예. 그만큼 많이 들어갔습니다. 많이 들어갔는데 그렇게까지 <laughs> 타율이 높지 않았고 기억 남는 거 그거 있었어요.
<laughs>
이정후 선수 없는 샌프란시스코 새벽 경기.
아, 뭐 저는 작년에 많이 겪어봤죠.
최고의 경기라고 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기억에 남았고
<laughs> 제가 중계한 올 시즌 최고의 경기는 클레이튼 커쇼의 3000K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너무 많지 뭐. 예. 아, 야, 이게 그래도 역시 눈치가 있습니다.
예.
스포티비 중계를 꼽네요.
<laughs>
<laughs> 나 여기서 만약 KBS 중계 나오면
클레이튼 커쇼가 그날 경기 정말 어려웠어요.
어려웠지. 예.
6이닝 동안 4실점 했는데 삼진이 딱 3개 남은 상황에서 마지막까지 삼진을 못 잡고 있었거든요, 하나를.
그치. 예.
근데 마지막에 109째에 삼진을 딱 잡아내면서 아주 극적으로 3천 4삼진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기억에 남고, 올 시즌에 클레이튼 커쇼를 마운드 위에 오래 두지 않았던 로버츠 감독이었기 때문에 경기 막판까지 정말 조마조마하면서 삼진을 잡을 수 있을까 봤었는데 결국 마지막에 삼진을 잡아서 3000K 달성하고 관중들에게 기립박수 받는 거 보고 정말 감동을 받았던 경기였습니다.
그치. 또 시즌이 끝나고 은퇴 선언을 하다 보니까 3000K는 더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사실 이희영 위원은 3000K도 했지만 커쇼 경기 중계를 많이 했습니다. 굵직한 경기를 많이 했죠. 다저스 홈에서 열린 마지막 등판도 했고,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 최종전에 커쇼 등판도 중계를 했을 뿐더러 KBS에서도 뭐 커쇼 중계를 계속 했었고, 통산 200승은 지난해 했었고, 뭐 이 정도면 커쇼 전담 <laughs> 해설이네 거의.
그쵸. <laughs> 어쩌다 걸렸는데 그래도 잘 걸렸죠.
네.
예.
그러면 최악의 경기 뭐예요? 중계.
아, 사실 최악의 중계가 더 많아요.
근데 요새 너무 많아. 아니, 너무 많아.
<laughs>
셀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일단 3시간 20분 넘어가면 다 최악이었어요. 근데 저는 많은 경기가 기억이 남는데 볼티모어와 템파베이에 22대 8 경기 있습니다.
아, 끝났겠지.
와, 템파베이가 그날 크게 앞서고 있었는데 볼티모어가 22점 올렸어요. 볼티모어의 방망이도 끝이 날 생각 안 보이고 템파베이 마운드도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 경기가 오래 하는 건 문제가 아니고 템파베이 볼티모어 경기에서는 나오면 안 되는 그런 경기력들이 나왔잖아요. 그날은 템파베이 답지 않은 경기력이었고 두 팀 모두 다 볼티모어가 대승을 하긴 했지만 제 입장에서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경기였습니다.
실제로 템파베이가 그 경기 이후에 성적이 쭉쭉 떨어지기 시작을 해가지고 <laughs> 아니 뭐 너 때문은 아닌데.
아, 나 때문이에요? 네. 그날 중계 캐스터가 장영태였습니다.
아, 네.
네, 모든 해설들은 장영태 캐스터의 악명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걔 때문입니다.
<laughs> 제가 뽑은 최악의 경기 중계는 워싱턴과 양키스의 경기였는데, 네, 그때 캐발리가 워싱턴 선발이었거든요.
<laughs> 뭔지 알 것 같아요.
3회에 난타를 당합니다. 그러면서 3회 말이 41분 내렸어요.
한 이닝에 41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와, 그때 워싱턴의 투수 카발리와 오가사와라 신노스케가 총 한 이닝에 77구를 던졌습니다.
그치.
와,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저는 앞서 얘기했던 볼티모어 템파베이 경기가 오전이었지만 거의 새벽이었습니다.
맞아요.
예.
새벽 2시 경기였어요.
제가 새벽에 그 경기를 보고 있었거든요. 예.
<laughs>
그때도 이희영 위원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언제 끝나냐고. 그때도 이희영 위원이 평소에 잘 쓰지 않는 육두문자.
네, 일라이 화이트보다는 심하지 않았지만 그때도 정말 화가 많이 났었어요.
<laughs> 심하진 않았지만, 예. 네. 그 정도로 메이저리그 팀 간의 경기에서 나오면 안 되는 플레이들이나 상황들이 중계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힘들지 않나 싶고요. 저는 그래서 콜로라도 로키스의 그 이루수 이름도 기억 안 납니다. 네.
<laughs> 아마도르, 이름도 야마도는.
그러니까, 예, 아마도르. 얘가 야마도르 했잖아.
<laughs>
그래서 그때 제가 라이브 하러 왔을 때 굉장히 화가 나 있지 않았습니까? 준비가 되지 않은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올라왔을 때 경기력이 제대로 잘 안 나오는 게 많았었고, 아무래도 그런 팀들은 하위권 팀들이다 보니까 그 팀들 중계가 최악을 따졌을 때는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오늘은 저희가 간단하게 정규 시즌 결산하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포스트 시즌 끝나고 나서 자세한 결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자, 저희가 포스트 시즌 모드에 돌입을 해야 되는데 그에 앞서서 살짝 맛보기로 보여드렸고요. 저희는 1일부터 포스트 시즌 모드에 돌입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포스트 시즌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포스트 시즌 경기 끝날 때마다 저희가 라이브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으니까요. 많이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